이리 오너라! 거 누구 없느냐? 저기요? 거기 누구 없나요? 아무 대답도 없네요 저 들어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와, 이거 드라마에서 보던 대궐인데요? 근데 여기 오니까 되게 조선시대 온 느낌? 타임머신 타고 제가 조선시대 처자가 된 느낌이네요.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좀 점잖해져야 될 것 같은 느낌? 뭐 글자들도 있고 이거 어떤 거지? 뭔가 심오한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잘은 모르겠지만 공통점이 있어 보여요. 보니까 스님도 있고 아, 뭐지? 근데 확실한 건 고귀한 작품이다. 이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와, 오니까 기분도 너무 좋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장곡면에 이렇게 큰 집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되게 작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이 작품들이 어떤 주제로 이렇게 전시하게 된 거예요?
근현대 고승들께서 이제 그 한 분 한 분이 그 혼이 담긴 그 작품을 저희가 욕심 있게 소장을 해오던 걸 요번에 이렇게 펼쳐놓게 됐습니다. 네.
고려 말부터 대대로 마을원님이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이 고택은 현재 전통문화체험장과 문화쉼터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이곳 주인장은 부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해 근현대를 대표하는 고승들의 작품 전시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여기 오니까 참 와.
자, 이 작품은 아까 말씀드린 한용운 선생님의 제자이신 석주스님 작품이세요.
아.
이 집은 650년 된 집이에요. <laughs> 예, 650년 전에 있었던 뭐 기둥, 뭐 석가래 해서 한 15% 정도는 그 이전 작품이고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증개축이 된 건물이네요.
<gasps> 와, 진짜 오래됐다. 근데 유지를 잘 하셨네요. <laughs> 계속 수리하셨구나.
예. 신발 벗고 잠깐 올라와 보셔요. 예.
어마어마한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오, 병풍이 진짜 많네요.
예.
이건
엄청 길어요. 연결된 거예요, 이렇게?
네, 아니 한 작품 한 작품이 다 다른데요.
아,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스님들도 쓰셨지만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되신 불자들이 이렇게 병풍들을 금강경을 사경하듯이 해서.
여기가 근데 원래 전시 공간이었어요?
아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20년 이상을 <laughs> 영업을 했던 장소인데 작년 코로나 때부터 저희가 영업을 못하고 일반 손님은 못 받고 학교 급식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곳은 사실 전통 한정식집으로 유명했던 곳인데요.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고 싶어 20여 년 전 귀농한 주인장 부부는 이곳에서 직접 키운 재료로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충족시킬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지역 학교 급식만을 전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시관으로 옮겨서
네.
이곳은 우리나라 식기의 역사와 추억을 전시한 한국식기박물관도 겸하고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큰데요? 와, 여기가 식기박물관이군요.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관에는 현재 신석기부터 근대까지 유물을 1,500점 정도 소장을 하고 있죠. 국자인데요. 고려시대 청동 국자예요. 푸른 피막 속에는 이제 완전한 형태의 청동이 그대로 보존이 되는 것이죠. 이게 단순한 국자가 아니고 큰 행사에 사용하는 의례용 국자다, 이렇게 보시면 또
아, 선생님 근데 이거는 소주잔 아니에요? 이렇게 소주 마시기 딱 알맞은 크기인데.
너무 품위가 있는 소주를 마시네요. 왕자를 위한 부장품인데요. 우리가 저승 갈 때 필요한 어떤 그런 유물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거는 어느 시대 때?
가야시대 토기지. 가야.
가야시대. 아, 진짜 오래됐다. 이거 박 모양이에요, 박.
이 작품 포도 동물문의 주전자인데요. 소재는 은이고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고려시대 은세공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유물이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은이구나.
옛 토기부터 분청사기, 백자, 제기, 전통부엌에 있었던 조리기구와 일상생활용품까지. 주인장 부부는 20여 년 전부터 다양한 종류의 식기를 수집해 고택을 찾는 이들에게 또 하나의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농사지은 구기자예요. 드셔보세요.
와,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구기자라고요?
네.
뭐 진시황제가 동방에 그런 욕심들이 지금 생겨요. 저 밖에서 많이 상들 타고 뭐 방탄소년단이나 <laughs> 또 외국에서 빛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이 문화를 같이 했으면 하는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아, 정말 힐링이 돼. 박물관을 관람하고 또 정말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한방 차, 또 몸에 좋은 이로운 그런 걸 한 모금씩이라도 하고 이렇게 느끼고 만족해 하고 가시면 어떨까.
옛것이 좋아 고택을 정성스레 가꾸며 사람들에게 참 음식을 대접하고 지역 문화의 장을 만들며 자기들만의 속도로 꿈을 이어가는 사람들. 덕분에 제대로 힐링하고 갑니다.